접시 사야 되겠다.
얘네 아이스크림 시킨다.
야, 다음에 접시 사.
접시 사고 싶었어. 아까부터. 접시 나오질 않았어.
어, 저기 봐봐, 시킨 거 봐봐.
<laughs> 시키가 자랑하는 거야?
초초 딸, 딸딸초. <laughs>
자랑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뭐, 맞아.
아이씨, 잘못, 못하고 잘못했다, 씨.
야, 너 죽어.
야, 뭐 안, 나 뭐 안 남았어?
파이 하나 더, 파이 하나 더.
아, 딸, 딸기 조개 안 남았지?
아, 딸딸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헷갈리네. 아, 옷장 까먹어가지고, 씨. 끝났다.
아, 너무 웃겨. 자, 아이스크림 시킨다.
아저씨인데.
딸초.
딸바, 딸, 딸바!
어, 딸바?
<laughs>
딸 초라고 한 거야, 지금?
주문을 계속하지 맞네, 진짜.
지 먹고 싶은 거 얘기하고 있어.
<laughs>